십 번 문제 보시면 다음 중 조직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조직의 발전 단계 중에서 성과기, 조직의 발전 단계, 뭐 집단의 형성 단계, 조직의 발전 단계 똑같이 보시면 되는데 요렇게 생각하세요. 집단 내지는 조직의 정의를 공동의 목표 아래 이 인 이상이 상호작용을 통해서 규칙과 규정이 만들어지고 이에 따른 일체감을 갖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이를 보고 투쿠만이라는 학자가 첫 번째, 공동의 목표 아래 구성원들이 모이는 형성기라는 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인 이상이 그 목표를 달성하는 방향에 대해서 상호작용하는 과정에서 갈등이 나올 수가 있어요. 갈등기. 그리고 갈등의 원인을 규명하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열심히 행동을 해나가야지 공동의 행동 기준 같은 걸 만들어 보자. 이게 세 번째 규범기가 되는 겁니다. 규범기. 그 다음에 이 규범기를 통해서 실질적으로 일체감을 갖는 행동을 통해서 우리가 목적을 달성하는 성취기가 나오고 성취기 이후에 이제 그 집단이나 조직은 해체기를 가게 되는 이러한 순서로 투쿠만이라는 학자가 집단의 형성 단계, 조직의 형성 단계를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면 옳지 않은 걸 찾아보십시다. 집, 조직의 발전 단계 중에서 성과기는 정보를 공유하고 서로 다른 조건들을 수용하는 단계로 집단 내 규정이나 규칙이 제정된다. 이건 성과기가 아니라 뭐다? 규범기에 해당하는 설명이 되겠네요. 규범기에. 그래서 그 다음에 응집성이 높더라도 개인과 조직의 목표를 일치하지 않거나 성과 규범이 낮은 경우에는 오히려 생산성이 떨어지는 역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조직의 목표와 일치하느냐 불일치하느냐, 집단의 응집성이 강하냐 약하냐. 똘똘 뭉친 애들이 조직의 목표와 일치하는 방향으로 일할 때 그 성과는 가장 높게 나타나겠죠. 근데 똘똘 뭉치지 못하고 모래알 같은 애들이 목표는 서로 공유하고 있는 목표는 일치해요. 그러면 개별적으로 노력을 할 겁니다. 반면에 조직의 목표와 불일치해요. 그리고 근데 애들 자체도 막 흩어져 있고 제대로 뭉쳐있지도 못해요. 그러면 성과가 약하겠죠. 근데 똘똘 뭉친 애들의 방향성이나 목표가 조직과 불일치해요. 그러면 조직을 붕괴시키려는 혁명, 역성혁명, 역모가 일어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뭐 맞는 설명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삼 번 공식적 조직은 보통 능률의 원리에 따라서 구성되는 데 비해서 비공식적 조직은 감정의 논리, 여러분들 인간관계론 생각하시면 되겠죠. 감정의 논리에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레슬리 버그라는 학자는 조직 이퀄 감정의 체계라고까지를 표현하고 있죠. 그 다음에 사 번 공식적 조직은 인위적인 데 비해서 비공식적 조직은 자연 발생적 형태를 띠고 있다. 맞는 얘기고요. 성과 규범이란 구성원이 얼마나 일을 열심히 해야 하고 어떤 수준으로 해야 하는가를 공유된 행동의 기준들을 얘기한다. 맞는 설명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뭐 쉽게 일 번으로 여러분들이 판단 내리실 수가 있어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